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만남해집 무대 인사로 인사드리게된 영화성 고진스튜디오의 안지현 보됩입니다 이제 곧 스크린에서 만나보시게 될 배우님들을 지금 바로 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네, 그러면 감독님과 배우님들 큰 박수로 네, 모셔오겠습니다. 만남해집 시나리오 쓰고 연출한 차정윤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저희 영화가 드디어 내일 개봉인데 개봉 하루 전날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준영 역할 맡은 도영서입니다. <laughs> 어, 저한테 너무 이렇게 소중한 영화로 여러분들께 인사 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어, 저희 영화 되게 따뜻하고 햇살 같은 영화입니다. 어, 이 순간 여러분들한테도 오래오래 기억 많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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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만나는 집에서 패자 역할을 맡은 송준이다 혹시 영화 잘 보셨나요? 아직 안 보셨죠? 네. 영화 혹시 저희 영화 스토리를 아시고 오셨죠 네. 네. 아, 네. 저희 영화, 실제 저희가 제가 아까 라디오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 로케이션 관이 도와드리러 가야 되것니다 무슨 일일까요? 루케이 네. 선장이 실제 <laughs> 저, 저희가 정말 가서 찍은 곳이어서 이렇게 큰 스크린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생동는 느낌 더 라이브하게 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정말 저희 영화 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살라가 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어, <laughs> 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단 저희 시간이 조금 있는 관계로 감독님께서 여러분 어떻게 기해서 만드셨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제가 음, 이렇게 실제로 울고 있진 않지만 마음 속으로 눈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laughs> 되게 감격스럽고. 혼자 만남의 집을 준비한 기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이 배우님들을 만나기까지도 오래 걸렸고 여자 교도관을 주인공으로 한 이야기를 쓰겠다고 마음을 먹고 한 4년 5년의 시간이 이렇게 흐른 것 같아요. 개봉을 하기까지 어려움도 많이 있었고 실제로 여자 교도관분들 그리고 실제 수강 생활을 하셨던 여자분들, 출소자 분들까지 만나뵙고 긴 시간 취재하고 쓰게 된 시나리오고요. 어, 누군가한테 저는 이전까지는 항상 어, 제 저를 위한 이야기를 썼던 것 같은데 만남의 집은 좀 다른 사람. 들 좋은 뭔가를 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처음 쓰게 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실제로도 좀 힘든 시기에 이 시나리오를 쓰면서 어, 여기 연기하신 준영 그리고 태저 인물에게 제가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배우님들 만나고 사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에는 연기를 못하는 배우님이 한 분도 없어요. <laughs> 저희 다 너무 훌륭한 배우님들을 만나서 그 면에서도 되게 저는 감독으로서 자부심이 있고요. 어, 최강 라인업이라고 생각해요, 캐스팅도. 그리고 실제 추운 겨울에 한 2년 전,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요. 2년 전쯤에 촬영해서 개봉까지 이르고 내일 개봉을 앞두고 있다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습니다. 내일이 되면 믿기겠죠. 근데 개봉 전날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 아까 그러니까 알아주고 <laughs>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고 좋으셨다면 어, 많이 주변에 이야기도 해주시고 인터넷에... 그 짧게라도 남겨주시는 게 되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화 잘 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저희가 지금 뭐, 내일 바로 개봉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미리 보시는 것도 행운인데, 이렇게 무대 입장까지 하시게 돼서, 만나보시는 것좀 운이 많이 좋으신 분들이 여기 모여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중에 가장 우중부 상부를 뽑아서 저희가 포터를 사인 포스터를 증정해 드리려고 해요. 방법은 우리 염서양과 단체의 가위관으로 통해서 살아남고 싶다는 거죠. 에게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제 보시고 약간 양심에 어긋나시는 분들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기셔야 됩니다 자, 세분 남았거든요. 이 중에 한명 남이네요. 가겠습니다. 자위 바위, 고! <laughs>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뭐 상영 전에 만나 뵙게 돼가지고 지금, 아, 마지막으로 이렇게 <laughs> 한 번만 그리고 뭐, 물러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음, 위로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